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사 대 희곡 중에 하나인 맥베스입니다. 맥베스는요, 셰익스피어의 사 대 희곡들 중 가장 나중에 쓰여진 작품이고요. 그래서인지 앞에 쓰여진 다른 작품들보다 원숙미를 더하고 있는데요. 사 대 비극에 나오는 주인공들 중에서도 가장 비극적인 주인공이 맥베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의 전개가 긴장감이 넘치면서요. 특히 초자연적 요소가 많이 반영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요, 영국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이고요. 엘리자베스 여왕 일 세가 세상을 떠난 후 스코틀랜드 스튜어트가의 제임스 일 세가 즉위한 천육백삼 년으로부터 삼 년이 지난 천육백육 년에 공연되었었는데요. 한 인간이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파멸을 아주 잘 보여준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맥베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야기의 시작은요, 스코틀랜드의 왕족이자 글래미스 영주였던 맥베스 장군이 노르웨이 왕과 국내 반란군이 일으킨 반란을 잘 진압하고요. 승리를 거두어 뱅코 장군과 함께 돌아오는 길에 포레스의 황야에서 세 마녀와 마주치게 되면서 그들로부터 예언을 듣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 맥베스는 코더 영주를 거쳐 장차 스코틀랜드의 왕이 될 것이고 뱅코의 자손들도 또한 앞으로 왕이 된다는 예언이었죠. 맥베스와 뱅코는 마녀들의 말에 처음에는 별로 귀 기울이지 않았지만요. 코더 영주가 된다느니 왕이 될 뿐이라고 하는 마녀들의 소리에 왕과 사촌지간인 맥베스는요, 왕가의 피가 흐르지만 왕이 되지 못한 그의 마음을 근거 없는 출세의 예언에 빼앗기고 말죠. 마침 던컨 왕이 반역을 저지른 코더 영주의 직위를 박탈하고 전쟁에서 승리를 이끈 맥베스에게 코더 영주의 작위를 내려줍니다. 이렇게 마녀들의 예언이 맞아 들어가게 되자 맥베스는 마녀의 예언을 믿기 시작했고요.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 부인에게 이 사실을 모두 이야기합니다. 평소 야심으로 가득했던 맥베스 부인은요, 던컨 왕이 자신들의 집인 성에 와서 하룻밤을 묵고 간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왕을 죽일 계획을 시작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라에 대한 충성으로 가득해 어려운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맥베스도요, 왕이 될 수 있다는 예언에 현혹돼 왕을 죽일 결심을 하지만요. 그도 던컨 왕이 바로 자신과 인척간이자 선한 왕임을 알기에 여러 번 두려움과 그의 양심에 걸려 포기하라고 했죠.
맥베스 부인은요, 자신의 남편에게 겁쟁이가 아니냐라고 하며 장군인 그의 자존심을 건드리면서요, 계속해서 왕을 죽이도록 부추기기 시작합니다. 결국 맥베스는 자신의 성에서 잠을 자고 있던 덩컨 왕을 칼로 찔러 살해하고는요, 자신의 죄를 엉뚱하게 호위병들에게 뒤집어 씌워 그들을 죽여버리고 맙니다. 이 소식을 들은 덩컨 왕의 맏아들 멜컴 왕자는요, 잉글랜드로, 그의 동생 도널베인 왕자는 아일랜드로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각각 피신을 하게 되죠. 한편 덩컨 왕에 이어 맥베스가 왕으로 지명되면서 즉위식을 치르는데요. 이때 동료인 맥더프는 참석하지 않고 자기 영지에 들렸다가 잉글랜드로 갑니다. 끔찍한 살인으로 왕위 자리를 거머쥔 맥베스에게 또 한 가지의 고민거리는 뱅코의 존재였는데요. 뱅코의 후손들이 장차 왕위를 계승할 것이라는 마녀의 예언이 몹시 그의 신경을 거스리게 했죠. 이런 불안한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는 뱅코와 그의 아들 플리언스를 살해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는 자객들을 보내어 그 부자를 살해하라는 지시를 하게 되죠. 그러나 그 자객들은 뱅코만 살인하는 데 성공하고 더 중요한 그의 아들 플리언스는 놓치고 맙니다. 즉위식 연회에서 맥베스는 뱅코의 유령을 목격하고 크게 놀라게 되고요. 왕이 돼도 하루도 편하게 지내지 못하게 되자 자기에게 예언했던 마녀들을 다시 찾아갑니다. 마녀들은 그에게 새로운 예언을 해주는데요. 첫째, 맥더프를 조심하라. 둘째, 여자가 낳은 자는 맥베스를 해치지 못한다. 셋째, 버남의 큰 숲이 수도인 던시네인 언덕으로 공격해오지 않는 한 맥베스는 안전하다 등이었죠. 그 새로운 예언이 있은 후 이제 맥베스는 뱅코를 살인한 것도 모자라 잉글랜드에서 다른 귀족들과 세력을 모으던 파이프 영주 맥더프가 위험하다는 예언을 믿게 되고요. 스코틀랜드에 남아있던 맥더프의 아내와 자녀를 몰살하죠. 자신이 어렵게 얻은 왕위를 지키기 위해 끔찍한 살인도 서슴없이 저지르지만요. 맥베스는 환영을 보는 등 점점 광기는 더해져만 갔고요. 그의 부인도 몽유병으로 시달리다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한편 잉글랜드로 피신했던 멜콤 왕자는 잉글랜드 왕 에드워드에게서 시워드 장군과 군사 지원을 받아 스코틀랜드로 진격해 오게 되고요. 맥베스로 인해 졸지에 가족을 잃은 맥더프를 선봉으로 맥베스의 잔혹한 통치에 불만이 있었던 귀족들도 힘을 합하게 됩니다. 끝까지 마녀들의 예언을 믿은 맥베스는 버남의 숲이 던시네인을 넘어오지 않는 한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만만해 하지만요. 멜콤 왕자는 군사의 수를 은폐하기 위해 나뭇가지를 꺾어서 위장술로 사용하게 되고요. 그러한 모습을 본 맥베스 병사들은 숲이 움직여서 던시네인으로 공격해오고 있다고 소리치기 시작하죠.
그제야 비로소 자신이 안전하지 않다는 모든 사태를 파악한 맥베스는요, 마녀들의 예언이 헛됨을 알게 되면서 맥베스는 적군을 향해 용감하게 싸우게 됩니다. 맥더프는 달이 차기 전에 어머니의 배를 스스로 가르고 태어나 예언처럼 여자가 낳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즉 제왕절개로 태어난 자이었죠. 결국 맥베스는 맥더프에 의해 목이 잘려 죽임을 당하게 되고요. 멜컴 왕자가 스코틀랜드 왕위에 즉위하는 것으로 이 작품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저는 맥베스를 리뷰해 보면서요. 단순히 작품의 내용으로만 봐서는 한 장군이 왕위가 탐나 왕의 측근을 제거하면서 끝까지 왕위를 지키고자 했던 스토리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맥베스의 운명은 마녀들의 예언의 귀가 솔깃해지는 그 시점부터 완전히 그가 전쟁에서 용맹하게 싸워 나라를 지켜냈던 이전의 삶과는 다른 길을 걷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한순간 잘못된 그의 선택은 죄가 죄를 낳으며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들어서게 되죠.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사 대 희곡들 중 특별히 맥베스는요, 셰익스피어의 다른 작품들에서와 같이 누군가에 의해 상처받고 피해를 얻은 상황이 아니고요. 본인 자신이 악의 주인공이 되어 뻔히 잘못된 길을 걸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도 의도적으로 그 길을 택해 마지막 순간에 현실을 직시하고 너무 늦어 돌아갈 수 없는 인생의 단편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녀들은 천사들이 좋은 소식을 알리는 이미지와는 달리 보통 부정적 이미지를 자아내는데요. 맥베스가 그들의 말을 듣고 휘둘렸다는 것은 어쩌면 맥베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출세에 대한 강렬한 욕망이 있었고 그러한 욕망을 다스리지 못한 맥베스를 떠올리게 하죠. 이와 같이 위대한 고전은 작가가 살았던 시대와 비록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요. 인류의 삶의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편적으로 통할 수 있는 삶의 지침서를 제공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하는 작품이었다고 봅니다. 작품 속 안의 맥베스의 아내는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사람들 앞에서는 표정 연기까지 해야 한다고 맥베스를 코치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리들이 살고 있는 사회 속에서도 이러한 인간의 속내를 드러내는 일들이 비일비재함을 떠올리게 합니다. 잘못된 동기에서 시작된 일은 잠시 행운을 잡는 것 같으나 결국 잘못된 결과와 열매를 얻을 수밖에 없다는 교훈은 항상 인류 전체에게 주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마녀들의 달콤한 속삭임과 같이 우리들의 눈을 멀게 하는 유혹이 있을 때마다 과연 우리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남긴 작품이라고 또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이 위대한 고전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내 삶에 적용해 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추천드리면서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